I like that. I, I 뚜루뚜뚜. <laughs>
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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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이것저것 미스테리팩 빠방! 와, 오늘 보니까 예쁘고 귀여운 미스테리팩이 많은데요. 과연 오늘은 여기에서 어떤 장난감이 나오는지 함께 열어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자, 그러면 하나씩 열어볼까요? 첫 번째, 디즈니. 이거는 벌써 시리즈가 오 편이래요. 지난번에 했었나요? 여기 보니까 그 신데렐라 그 쥐가 거스죠? 얘가 추가가 됐는데 일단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탁 하면은 우와, 예쁘고 반짝반짝한 보석 같은 상자가 하나 딱 들어있고요. 요거를 딱 뒤집잖아요. 그러면 이게 뭘까요? 신데렐라 같습니다. 친구들 생각은 어때요? 신데렐라 같은데 열어보면은 답이 나오겠죠? 아닌가? 어, 아니군요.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제니는. 예쁜 성기 나와서 제니는 신데렐라인 줄 알았는데 말이죠. 여기 안에서는 짠짜란 라푼젤이 나왔어요. 엄청 예쁘죠? 예쁜 라푼젤이 나왔답니다. 자, 그럼 연달아서 우리 또 디즈니 프린세스 요걸로 한번 열어볼까요? 요거는 이렇게 탁 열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었어요? 근데 지난번에는 진짜 모르는 애가 나왔었거든요. 이번에도 모르는 애가 나올까요? 누가 나올까요? 자, 이건 설명서고 말이죠. 어, 얘가 나온 모양이네요. 제니가 <laughs> 원하는 캐릭터가 아닌 것 같아서 혼자 궁시렁댔어요. 자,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허이! 하나, 둘, 셋, 이야! 이야! <laughs> 짜란! 여기 안에서는요, 딴따란 메리다 공주가 나왔답니다. 메리다 공주가 사과를 먹고 있어요. 좀 예쁜 공주가 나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요즘엔 편견이에요. 두 번째에서는 예쁜 메리다 공주가 나왔고요. 자, 다음은 요걸로 열어볼게요. 포니. 포니예요. 얘가 애플, 애플잭이네요. 음, 말하려고 했는데 여기 왜 이름이 적혀져 있는 거 있죠? <laughs> 애플잭에 여기 보면은 여기에 미스테리 팩이 들어있거든요. 일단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열어보니까 오, 귀여운 포니랑 여기에 미스테리 팩이 딱 들어있는데요. 일단 포니. 포니 털이 어, 너무 예뻐요. 이거를 이렇게 고무줄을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빗어주는 것 같아요. 머리카락이 얼마나 부드러운지 모르겠어요. 근데 유나가 갖고 놀면은 다 털이 이상해져요. <laughs> 예쁜 애플잭 인형이 하나 나왔고요. 여기 안에는 예쁜 머리빗도 들어있었답니다. 다음은 미스테리팩 열어볼까요? 차! 뭐지?
아, 여기 안에서는요, 이게 미스테리 팩이 아니었군요. 근데 비싼 것 같아요. 자, <laughs> 여기 안에서는 헤어밴드가 나왔어요. 애플잭이 여자였나요? 아닐 텐데. 제니가 애플잭한테 차란 이렇게 머리띠랑 머리핀을 해줬답니다. 진짜 여자 같네요. 원래 근데 애플잭이 남자지 않나요? 아무튼 여기 안에서는 예쁜 캐릭터가 나왔답니다. 요거 하고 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블랙핑크 I like that I, I 뚜루뚜뚜. <laughs> 자, 지난 시간에 한번 했었는데요. 마이크 모양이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딱 돌리면 처럼 미스테리 팩이 들어있는데 이게 안 좋은 게 설명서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캐릭터인지 몰라요. 자, 여기 안에는 미스테리 팩이 하나, 신발이 들어있네요. 옷도 들어있네요. 누군지는 몰라요. 아, 이게 제니 같아요. 자, 여기 안에서는 이렇게 아래 위로 옷이 나왔고요. 그리고 검정색 구두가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캐릭터가 있잖아요. 캐릭터를 탁 열어보니까 어머머머, 이렇게 머리가 하나 나오고요. 다리, <laughs> 머리카락. 제니가 아닌가 봐요. 왜냐면 제니는 이 머리 색깔을 한 적이 없거든요. 없죠? 없어요. 자, 일단 해볼게요. 개인적으로 제니가 이거를 조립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이거 비싸요. 아무튼 따란! 다 입히고 나니까 이런 캐릭터가 나왔어요. 누구 같아요? 지수 아니면 로제 같지 않나요? 친구들 생각은 어떤가요? 이번 캐릭터는 여기 나왔답니다. 자, 다음은 에일리언 슬라임. 제니가 이거 지난 시간에 한번 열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또 준비했습니다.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자, 이거를 이렇게 착착착 까잖아요. 자, 그러면 이런 파란색 에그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탁 열면은 여기 안에 요런 요런 이런 꾸물꾸물한 이런 게 뭐가 나오는데 이거를 자, 잘 봐요. 이렇게 한 거 맞았는데? 이거를 이렇게 쥐어 짜줘요. 자, 그리고 <laughs> 얘가 여기에서 슬라임이 나오는 게 끝인가요? 슬라임이 이것밖에 안 나왔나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또 쥐어 짜주면은 이렇게 슬라임이 나와요. 이게 끝이네요. 지난번에 엄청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끝! 끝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여기 슬라임을 이렇게 파보면은 여기 안에서 또 뭔가 나오거든요. 이번에는 핸드폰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나온 에일리언이 있거든요. 오, 진짜 징그럽게 생겼죠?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슬라임을 이렇게 안에다가 넣어줘요. 왠지 모르겠지만 그냥 넣어줘요. 근데 문제는 슬라임이 잘 안 들어가요. 자, 그래도 열심히 한번 넣어봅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짜줘요.
그럼 얘가 슬라임을 이렇게 뱉어놔요. 되게 징그럽죠? 제니는 이게 재밌더라고요. 이번에 나온 슬라임은 외계인 슬라임이었어요. 자, 얘를 이렇게 놓는 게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나름 남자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어떤가요? 실제로는 더 재밌어요. 제니가 지금 소개를 잘 못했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은 상어가족 어, 슬라임인데요. 제니가 할머니 그리고 아빠, 할아버지 상어만 뽑았어요. 이번에는 어떤 상어가 나올까요? 자, 열어볼까요? 자, 누가 나올지 한번 파볼까요? 촉! 주르르? 주르르? 주르주르? 여기 안에서는 누가 나올까요? 저 파란색이에요. 아빠 상어예요. 아빠 상어가 나왔답니다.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오늘 제니가 손이 뜨거운가 봐요. 막 엄청 묻는 거 있죠? 여기 안에 들어있던 파란색 슬라임 쫀득쫀득, 진짜 쫀득쫀득해요. 하! 어때요? 오늘 제니와 함께 이것저것 미스테리팩 다 열어봤는데요. 오늘 좀 다 재밌었어요. 예쁘고 신기하고 뭐 그랬는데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친구들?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